지금 예, 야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공기 좋습니다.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예, 마스크가 필요 없습니다. 코로나부터, 코로나로부터 아주 자유, 자유스러운 곳, 맑고 신선한 공기를 감사하게 마음껏 마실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캐리어 칸 진돗개 어, 데리고 이렇게 이 길을 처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인데 어디로 가야 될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음, 돌, 돌에다가 뭘 쌓아놓고 했는데 아주 멋집니다. 많은 분들이 무슨 소원을 성취한다고 이렇게 쌓았는데, 쌓았는데 무슨 이런데 쌓아놓는다 그래서 소원이 성취되겠습니까? <laughs> 어, 참 정성도 대단해요. 아, 그래서 여기 위에도 나무를 올려놓고 도대체 예, 뭐, 뭡니까? 어? 이런 데다가 돌을 쌓아놓으면 무슨 소원 성취가 어, 이루어집니까? <laughs> 사람들의 가-, 간절한 마음이겠죠, 물론. 자, 기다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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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야, 하, 헐. 그렇지. 또, 어, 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발이, 예, 꼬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걷는데도 불편하고, 예. 진돗개 두 마리 데리고 가는데 이게 정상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완만한 길이네. 초행길이지만은 얘들을 풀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어, 통제가 안 될 수도 있고, 오, 철조망도 있고, 뭐야, 이런 길은 또 처음이네. 북한 삼팔선 뭐 이렇게 어, 그런 넘나들면 큰일 난 것처럼 왜 이렇게 해놨는지. 산이 굉장히, 예, 어, 좀, 예, 깊은 산이지만은 진짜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어, 나무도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고 밑에 아마 동물들이 많이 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들이 어, 저기 이 철조망을 넘어서 어떤 그 오섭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두려움 없이 어떻게 또 그 사이로 어, 가서 목표점을 두려움 없이 순간 초스피드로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근데 길이 좀 뭐야 이거. 목포를 향하여 가는 길이, 아니, 음, 정상길이 아니고 너무 완만해서 일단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연락이 안 되는 경우는 없겠지만은, 어, 제가 지금 현재, 예, 배산을 향해서, 어, 지금 현재 알코올을 향해서 가는데, 와우, 그래도 이렇게 완만한 길에, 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어, 이거 내리막길이 있지? 내리막길이 가볼까 말까. 여기 가면은 공동묘지로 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예, 공동묘지는 사실은 너무 오래된 공동묘지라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지나다니는 길목에 어, 그렇게 막 비석이 세워, 세워지고 그런, 그런 곳이지만 그래도 썩 기분은 안 좋죠. 이 야밤에 가는 것은. 그래서 그 길로는 가기 싫어서 돌아가겠습니다. 그냥 야야야, 뭘 봤어? 봤어? 응? 뭐가 있어? 뭘 봤고. 아, 그래. <laughs> 아이고, 우리 캐리가 어, 예. 이쪽으로 저는 가고 싶지만은 잠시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어, 그런데 굉장히 어, 좋은, 어, 다니기 좋은 그런 길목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높은 곳이 될 수 있는데, 저쪽 산으로 가려면 밑으로 내렸다가 올라가야 되는 길 같은데, 음. 아, 너무 더워요. 올라올 때는 옷을 하나 더 껴입고 올까 했는데 막상 이렇게 야간 산행을 하니까 너무 덥습니다. 아, 이렇게 오면은 연산동 그 연산 자이 아파트, 얼마 전에 중학교 이 학년이 에, 속도 때문에 검색해서 찾아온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연산 자이 여 밑에 에, 사시는 거죠. 분이죠. 앞으로 연산 자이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우뇌개발 오 분의 최강군 읽기, 예, 많은 분들이 예, 그 가치에 대해서 알고 많은 분들이 와서 어, 우뇌개발 오 분의 최강군 읽기 훈련을 했으면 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거리는 있지만은 어, 좀 괜찮게 사는 그 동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센터하고 약간의 거리는 있지만은 어, 도보로도 올 수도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예, 한번 열심히 어, 가치를 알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연산 자이를 보니까 어, 너무 어, 잘 보입니다.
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어, 보면은 또 포스코가 아주, 어, 포스코에서 지은, 어, 우리, 예, 파크시티가 있어요. 그 파크시티도 이렇게 보면은 보이죠. 저기 아파트 대단지가 있죠. 어, 우리가 약간의 거리는 있지만은 도보로 어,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거리라서, 예, 많은 분들이 이것을 알고, 어, 수많은 자녀들이 오 분 만에 이백 부 책을 읽을 수 있는, 예, 그런 자녀들, 그리고 결국은 육 개월에서 뭐 일 년 정도 되면은 하루에 백 권을, 어, 책을 소화할 수 있는, 어, 정말 그러한 훌륭한 인재들로, 예, 훈련이 되어져서, 예, 어, 일단은 많은 사람들의 그 지혜가, 어, 모여있는 그런 책들을 모아놓은 책들을 통해서 또 다른, 어, 자기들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어른들이 경험했던 것을 책을 통해서 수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어, 그런, 어, 어, 일찍이 그런 자녀들로 성장되기를, 어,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우뇌개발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를, 어, 많은 분들에게, 어, 알릴 것입니다. 아직도, 어, 어, 우뇌개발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를 잘, 어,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수님은, 어, 자녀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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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처럼 본인이, 어, 언어 영역에서 구십팔 년도에 만점을 받았던, 음, 어, 것을, 어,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서 자녀에게, 어, 본인처럼 그렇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어, 그런 분이 얼마 전에, 어, 아, 줌 특강 때, 예, 예, 공개 질의를 했었죠. 그런데, 어, 영재 그 시험 때문에 이 개월을 훈련받다가 쉬었어요. 그런데 그 이 개월에, 이 개월 동안 야, 아, 반 페이지가, 어, 보이는, 음, 그런 자녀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어, 얼음이 얼어가는, 음, 그런, 어, 시기이기 때문에, 예, 또 얼음은 다시 깨질 수 있고, 예, 두꺼운 얼음, 얼음으로, 어, 얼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시기는, 어, 굉장히, 예, 지속적으로 훈련을 받아야 되고, 어, 우뇌는, 어, 굉장히 빠르고 새로운 것을 좋아하며 게으른 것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훈련하다가 멈추면은 공든탑을 다 무너뜨리는 격이죠. 그런 것은 아무리 교수일지라도 우리 우뇌개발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를 모르면은 얼마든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어, 그 자녀가 학교에서 공부했던 거, 판서나 피피티 자료를 보면은, 음, 보고 집에 와서 어, 정리를 하는데 작문으로 많은 글을 써내는 그런 것을 보면서 그 어머니는 너는 어떻게 해서 그걸 다 기억할 수 있어? 그랬더니 엄마 나 우뇌 개발에서 어, photo reading, photo reading을 통해서 찍잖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공부했던 그 시기, 그 시대와 어, 어, 얘가 이 개월 동안 어, 열심히 훈련했던 것들을 보면서 이제는 이해가 가더라는 어, 것들을 예, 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뇌개발 오 분의 창 읽기는 아무리 그, 어, 언어 영역의 박사일지라도 뇌과학을 모르면은, 뇌과학을 모르면은 얼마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참으로 좋은 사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 우뇌개발 오 분의 제한권 읽기는 일반 속도하고 다르다는 거. 예, 뇌과학 일 위 업체에서 만든 우리 국산 유료 하모니, 정말 어, 다른 것들은 굉장히 몇백만 원 돼요. 근데 이것은 굉장히 저렴하면서 팔십구만 원짜리인데 그걸 통해서 어, 우리 애들이 어, 뇌 기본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 뇌 훈련을 통해서, 최적화된 뇌 훈련을 통해서 어, 우리 애들이 어, 어, 우리 포토 리딩을 아주 효과적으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뇌개발 오 분의 체험권 읽기는 정말 특이합니다. 특이하고 어, 특별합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아는 분들이 어, 이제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 또 얘들이 하루에 어, 믿, 믿기 힘든 하루에 뭐 열 권도 아니고 어, 일 년 이상 했던 애들은 백 권 이상을 어, 소화를 해내는 그들의, 그들의 그 자녀들의 표현하는 어, 것들을 보면은 어, 정말 어린이지만은 굉장히 애들이 논리정연한 그 표현력, 많은 것들을 보고 느낀 것처럼 어, 실감나게 예, 표현하는 그 우리 훈련생들을 보면은 정말 우뇌개발 오 분의 체험, 체험권 읽기는 대단하다. 아, 이것을 개발한 우리 어, 김동화 대표님, 정말 어, 이 개발을 위해서 정말 아, 얼마나 사모님 힘들었겠어요. 그때 그 훈련, 아, 그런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 서울을 여러 차례 다니면서 또 우뇌개발 오 분의 체험권 읽기, 그리고 파낙토스. 어, 여기서 무슨 소리? 잠깐만요. 동물 소리가 들립니다. 특별합니다. 어우, 그, 어, 무슨 소리야? 어, 진짜. 야, 무슨 소리지? 뭐야? 무슨 소리야? 어? 어. 뭐야? 칸. 이게 무슨 소리지?
한 번도 듣지도 못한 동물의 어, 괴성 소리가 들렸습니다. 얘들을 풀어놓으면 바로 그 목표 지점을 갈 수 있는데 저는 풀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아, 오소리 소리도 아니고 뭘까? 궁금하지만은 오늘은, 오, 여기 뭐지? 오, 여기가 웅덩이, 응? 무슨 샘도 아니고, 음, 아니면 여기 어, 예비군 훈련 장소인지, 예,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하, 정상까지는 가기는 좀 오늘은 시간이 좀 걸리고, 어, 중간길로 해서 오늘은 가겠습니다. 얘들도 굉장히 그 지금, 예, 궁금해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어, 예, 막 가려고 합니다, 지금. 예, 예. 음. 잠시 바위 위에서 쉬고 있습니다.
갈까? 우리 캐리. 칸 이게 보세요. 칸 귀를 쫑긋 해가지고, 응? 쫑긋 해가지고. 지금 후각을 막 냄새 훌 실룩실룩 하고 있죠? <laughs> 실룩실룩 하고 있어요. 우리 캐리도 마찬가지. <laughs> 가고 싶어가지고 뭘 발, 발견을 했는 것 같은데, 뭐가, 아, 지금 후각 안에 뭔가 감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코를 가지고 실룩실룩실룩. <laughs>